안녕하세요. 신바람 국어교실의 신바람입니다. 자, 오늘 배울 교재는 비상 교과서 한 제오 단원의 첫 번째 소단원 배를 매며를 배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교재 백육십구 쪽이고요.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리면서 그럼 바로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를 매며라고 했는데요. 자, 이 시는요, 사랑이 시작되는 과정을 그리고 사랑에 대한 본질에 대한 깨달음을 배를 매는 일에 빗대어서 표현하고 있는 시다라는 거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아무 소리도 없이 말도 없이 라고 했습니다. 그럼 갑작스럽게라는 소리죠. 갑작스럽게 등 뒤로 털썩 밧줄이 날아와 나는, 여기서 말하는 밧줄은 무슨 의미일까? 바로 사랑과 인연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뛰어가 밧줄을 잡아다 배를 맨다. 배를 맨다라는 건 결국 뭐를 말하는 거냐? 사랑하는 사람과 인연을 맺는다 이런 뜻이에요. 사랑하는 사람과 인연을 맺음. 아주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배는 멀리서부터 닿는다. 아주 천천히 기역으로 묶으시고요. 닿는다 니은으로 묶으시고. 자, 한번 정리해보죠. 사랑이 어떻게 다가오는 거예요? 아주 천천히 조용히 다가온다 이 소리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사랑의 대상이 다가오는 과정을 빗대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아주 천천히. 배가 천천히 멀리서부터 천천히 그리고 조용히 오는 것처럼 사랑도 이렇게 조용히 천천히 온다라는 거죠. 자, 여기까지가 일 년인데요. 일 년의 중심 내용은 배를 메어본 화자의 이야기입니다. 화자의 경험. 사랑은 기역으로 묶으시고요. 호젓한 부둣가에 우연히 별 그럴 일도 없이 넋놓고 앉았다가 배가 들어와 던져지는 밧줄을 받는 것. 자, 니은으로 묶어보세요. 자, 기역 니은으로 묶은 부분. 예상치 못한 예상치 못한 장소와 순간에 사랑이 시작된다 이 소리죠. 다시 말하자면 사랑은 예상치 않게 시작된다라는 거죠. 자, 부둣가라는 장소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랑이 시작되는 공간이죠. 별 그럴 일도 없이 넋놓고 앉았다가 넋놓고 앉았다. 사랑이 시작되기 전의 모습이죠. 자, 배가 들어와 던져지는 밧줄을 받는 것. 던져지는 밧줄을 받는 것. 지금 네모칸 친 것들. 던져진다. 그리고 받는다. 그리고 뒤에 보면 여기 어찌할 수 없이라 그랬죠. 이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사랑이 시작되는 것은 피할 수 없이 운명적인 것이다. 운명적인 것임을 나타낸다. 사랑이 시작되는 것이 운명적으로 시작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배를 매게 되는 것. 이연의 중심 내용, 갑자기 찾아오는 사랑이죠. 계속 가볼게요. 삼 년 잔잔한 바닷물 위에 구름과 빛과 시간과 함께 떠있는 배. 구름과 빛과 시간. 이것은 배와 함께 있는 거죠. 다시 말하면 사랑하는 이를 둘러싼 세계. 사랑하는 이를 둘러싼 세계. 삼 년의 중심 내용은 배를 둘러싼 세계의 발견입니다.
자, 배를 매면 기억을 묶어보시고요. 구름과 빛과 시간이 함께 메어진다는 것도 처음 알았다. 결국 사랑은 그 존재를 둘러싼 모든 환경과 시간까지도 공유하는 것. 환경과 시간까지도 공유하는 것이다. 자, 사랑이란 그런 것, 어떤 것? 결국 모든 것을 공유하는 것임을 처음 아는 것. 사랑의 본질에 대한 깨달음이죠. 빛 가운데 배는 울렁이며 기억 온종일 떠있다. 사랑으로 설레는 마음이죠. 그래서 오연의 중심 내용도 결국 위에 있는 내용과 동일합니다. 사랑으로 설레는 마음이다 라는 거죠. 자, 이제 이 작품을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죠. 여기에서 한번 정리를 해보죠. 자, 먼저 갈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의 갈래는 뭐냐? 이 글의 갈래는 자유시이면서 서정시이다 라는 걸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갈래, 자유시, 서정시이다. 자, 그 다음에 주제는요, 사랑의 본질에 대한 깨달음이죠. 본질에 대한 깨달음. 자, 그리고 특징. 첫 번째 특징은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 시상을 전개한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특징은요, 소재의 상징적 의미를 부여해서 주제를 부각시킨다. 자, 그리고 맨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요. 사랑을 배를 매는 일에 빗대어 표현했다. 이렇게 그 세 가지 특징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요, 배를 매며라는 작품을요, 다 배웠습니다. 오늘 배운 부분을 오마이노트로 정리하시고요. 관련 문제를 여러분들이 풀어보시는 것이 과제입니다. 자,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소년이여, 야망을 가져라.